오. 푸팟퐁커리. 이거 고기를 썰어서 이렇게 해갖고 이스트 넣고. 나 장어. 오늘은 야매로 푸팟퐁커리를 만들어 보려고요. 이거 넣고 계란 넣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올리브유를 쟁여놨는데 아, 이번에 못 쓸까 생각 중이거든요. 널리브를 써봐야 되나 지금? 다단. 향이 어떤지, 얼마나 맛있길래 다들 최고의 올리브유라고 하는지. 오, 이게 널리브 올 유기농. 엄청 풋풋한 그런 향이에요. 음, 음, 이거 하시엔다 구즈만이랑 맛 완전 비슷하네. 근데 제가 하시엔다 구즈만 먹을 때도 느낀 건데 이런 맛이 되게 안 느끼하고 맛있어요.
올리브 한입 먹어봐도 되나? 올리브 한입 먹어봐도 되나?
먹어볼래?
응. 토마토네. 음.
느끼한 게 없지?
하시엔다 구즈만이랑 비슷하네.
쌉쌀한 거지, 뭐 매콤한 건 아니야.
알러지 반응 아이가? 쌉쌀하면 안 되는 거 아이가?
이거 먹어볼래? 이건 조금 매콤해.
놀리브?
그래, 널리브야, 놀리브가 아니라.
어느 게 더 비싼데?
이게 더 비싸.
그래?
어.
난 이게 낫다.
근데 비틀이에다가 다 이 통마늘 이렇게 놓잖아요. 그럼 진짜 싱싱해요. 이게 신기하다니까. 웬만한 밀폐용기 저리 가라야 이거 진짜로. 저 이번에 네일도 엄청 예쁜 색 모카무스 느낌으로 받았는데 어쩔 수 없죠. 안 들어가?
아, 오빠! 이거 크림이 이 안에 새우살이 들어있네, 이렇게.
새우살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래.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아씨.
뭐
까나리 액젓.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한 스푼만. 조금만. 이거 완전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됐거든요. 까나리 액젓은 좀 썩은 것 같아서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근데 한 스푼. 근데 이거 넣는다고 막 쿰쿰한 냄새가 나진 않을 거지만 이렇게 하면 몽글몽글 완성. 어, 찍어달래요. 아, 자꾸 찍어달래서 좀 귀찮음.
뭘 찍어달라 했는데 내가.
먹을 만큼만 해. 왜 이렇게 많이 해?
나도 안 담을래 했어, 경찰이라서.
엄마!
오빠가
이거 진짜 맛있고 진짜 매움.
이거는 도둑.
오빠!
왜?
아, 담았던 숟가락인 줄 알고 기절하는 줄 알았네.
아, 왜 이래 진짜.
아, 쏘리.
청결이 그거 된 사람인데.
새로운 오빠, 근데 담는 손이 너무 <laughs> 어머니랑 똑같아서 소름.
왜?
아! 어, 어.
옛날 생각나게 하지 마라.
안 찍어.
파, 파, 파.
어때? 더 먹을 거야?
뭔데 다이어트 하나? 아니 너무 광고 같다 이거.
야매 푸팟퐁 커리. 잘 먹겠습니다.
아유, 아유 씨, 아유 튀어붙다. 아유. 아,
뭐야. 시끄럽고 아이디어도 진짜 별로야.
니 진짜 광고 들으면 먹지 말이 한 개도.
안 먹어, 안 먹어. 푸팟퐁 커리. 음.
봐라, 많이 따라도 넘치지가 않는다.
먹었잖아, 방금.
같이 먹자. 어떻게 먹는 건데?
그냥 퍼먹으면 돼.
떠서 먹는 거야?
띵. 음!
오, 오. 헉?
맛있다.
왜 맛있지 이거?
아, 없을 줄 알았어?
아니 아니 급하게 막 만드니까.
음!
이야, 희한하다. 고장났다.
계란 들으면 또 부드럽고, 그치?
맛있다.
맛있지?
음.
음.
거의 요 근래 일 등인데?
토핑 카레보다 더 맛있어?
응?
응?
난 오빠의 그 바보 같은 그 눈빛이 정말 싫어.
좀 부족이 비네. 아, 더 도와줄까? 좀 모자라 보인다.
응.
밥 한 덩이 더 가져올까?
응.
아, 진짜?
아니, 한 숟갈만 필요한데 오빠 밥이 부족해?
난 항상 부족하지.
그러면 제일 조그만 거 나눠 먹자. 난 요만큼만 있으면.
에헤이, 많다.
나 요만큼만 있으면 되는데?
아따, 마. <clears throat>
푸팟퐁 커리라고 해도 되겠어. 기름기 좀 더 많고 이러면. 게 진짜 들어가고 이러면.
응, 응.
짜잔, 디저트. 오늘은 프레이오에서 시켰어요. 근데 블루베리를 삼천 원이나 추가했는데 왜 이거밖에 안 주는 거야?
블루베리 비싸다 이거야. 생 블루베리네.
그래? 어. 그런 거야? 꿀자몽.
카다이프가 좀.
그건 그래놀라야.
아, <laughs> 나도 알아.
어디서 탐정인 척하고 있어.
<laughs> 감정인식이 아니라.
오늘은 파스타를 먹을 건데 연어 파스타를 먹어보려고요. 연어는 해동을 살짝 해줄 거고. 어, 쉣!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진짜 오늘 딱 일 인분만 했음, 진짜로. 음, 음, 맛있어. 이게 꽃게액젓 넣으면 되게 뭔가 비릴 것 같잖아요. 하나도 안 비려요. 약간 짭짤한 감칠맛만 남아있어서 진짜 맛있어. 아저씨가 퇴근하고 와가지고 이거 먹으려고요. 이거 아보카도 오일 저번에 코스트코에서 샀던 거 꺼냈어요. 뭘 이렇게 많이 넣었지, 기름을? 엥? 좀 조그맣네? 그냥 다 해도 되긴 하겠다. 일단 그냥 다 할게요.
냄새는 맞지?
그치?
응. 아까 거기서 더 넣었나?
아우, 쉣!
됐나? 된 거 같은데요.
응. 이게 왜 그러냐, 여기 긁힐까봐.
응.
이미 긁혀.
잼 나오게 하면 해도 되겠나? 목 말랐어?
응.
초기화 후의 첫 영상. 사람은 어리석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첫 영상도 아니거든?
화해, 화해를 신청한다.
꺼져.
오케이. 이 뭐 앞접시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갑자기 그거 생각나는데?
뭐?
나 면허 떨어졌을 때 오빠 나 빡치게 했던 거.
아, 그건 명백히 네 실수지. 왜, 왜? 오, 왜?
음, 데킬라가. 아, 나 앞접시 하나 갖고 와. 맛없지? 설탕 줄까?
응? 내가 생각하던 그런 타는 호떡의 맛이 아니네.
당연 앞접시 줄까 말까?
응, 거기 맛있었는데 그 영상도 다 날아갔네.
호동 뭔가 날아갔나?
응. 많이 들어있긴 한데 다 안 익은 건가?
이랬다. 왜?
앞뒤로 뒤집어가면 오 분 익혀주라고 했거든. 응, 이거 익힌 지 오 분 넘었잖아.
나 모르지. 갑자기 왜 책임 같지도 않을라 하나. 나는 전혀 이 요리에 도움을 준 적이 없는데.
<laughs> 발 빼는 것 보소.
<laughs> 나는 이 요리에 참여하지 않았어.
<laughs>
나 쓰레기 정리하고 있었는데.
응? 오빠 그럼 이거에 참여하지 않았으니까 이거 다 먹으면 갖다 놔. 싱크대.
뭐래?
참여하지 않은 사람이 원래 갖다 놓는 거잖아.
우리가 그런, 그런 조항이 있었나?
<laughs>
아, 시월드가 아니고 시월드는 C.
그래, 시월드.
봐라, 왕십리 행당시장 돼 있구만.
쏘리!
이거 이거네 이거네 딱 이거네. 아, 억지로 한 개 더 먹는 거대.
이건 다시 넣어놔야 될 것 같아.
왜? <laughs> 왜?
배불러. 밥을 간단하게 먹었고 제가 새로 산 것들이랑 뭐 언박싱 했는데 삭제된 것들을 한번 다시 언박싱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요. 원래 언박싱 했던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거 에바솔로 제품들인데 두 개 다. 어, 이거는 갈릭 프레스고 요거는 그 감자칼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감자칼을 조셉조셉 거를 되게 오래 쓰고 있었는데 좀 바꿀 때가 돼가지고 깔끔한 디자인의 에바솔로로 사봤습니다. 마늘 같은 것도 계속 이렇게 다지기가 칼로 다지기가 좀 불편해가지고 그래서 요것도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두 개 에바솔로 거를 구매를 해봤고, 따단! 이거 에이엠티 도마인데 이게 플레이팅도 되고 도마로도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칼도마로도. 그래서 제가 지금 엄청 잘 쓰고 있는 저희 아빠가 만들어주신 이 도마가 지름 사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이렇게 위에 올려가지고 이제 뭐 고기를 썰 때나 아니면 뜨거운 냄비를 올려놓을 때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쓰려고 한번 사봤어요. 스텐이라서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제가 사실 스텐 도마를 사용을 계속 안 했던 이유가 이 모도리 도마 스텐 제품이 하나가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칼로 이렇게 스텐을 썰게 되면은 소리가 너무 딱딱거리고 좀 칼이 금방 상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썼었는데 어, 뭐 고기 썰 때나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서 최대한 칼 도마보다는 뭔가 플레이팅 도마로 쓰려고 하는데 어떻게 쓸지 모르겠어요. 짜잔!
이거 뭐냐면 그릇이 아니에요. 이게 화병인데 이렇게 꽂아서 쓰는 화병이거든요. 그 뭐지? 어디 거지? 이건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꽃을 꽂을 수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 안에는 침봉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침봉을 넣고 그래서 물을 채우고 이걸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에 꽃을 이제 꽂는 거죠. 이런 거 특징이 좋은 게 뭐냐면 화병이 크게 되면 꽃을 엄청 많이 꼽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그냥 뭐 두세 개만 꼽아도 너무 예쁘게 연출할 수가 있어가지고 저희 집 주방에 맞게 저는 어두운 색인 블랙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를 이렇게 침봉이랑 이런 거 다 빼서 빙수 그릇으로 여름에도 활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여름에 빙수 그릇으로 쓰면 될 것 같아서 요 화, 화분, 화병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제는 제가 산 것도 있고 선물 받은 것도 있는데, 아니 이 스카프가 갑자기 인스타에서 엄청 많이 파시더라고요. 근데 모양이 예뻐서 저는 이거 베이지 하나랑 먹색 하나 샀는데 이렇게 엄청 큰 스카프예요. 이렇게 세모나게 접어가지고 왜 내가 하니까 이렇게 포대기 같지? 이렇게 묶어서 연출하시는 분도 계시고 숄처럼 두르는 분들도 계시고 얼굴에 쓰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게 엄청 날씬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름에 탑으로만 그냥 이렇게도 입으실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카프 사봤고요. 전에 그 얼마 전에 저한테 그라인더 왜 전동 그라인더 안 쓰냐라고 물어봐 주신 구독자분이 계셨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전동 그라인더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뭐 렉골드였나? 그건 되게 쪼, 조그맣더라고요. 얇고 가늘고. 근데 다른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일단 바디가 되게 크고 그 안에 포트이라고 하나요? 그 갈아서 껴서 써야 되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걸 보관할 그런 주방이 있어야 되잖아요. 일단은 쓰게 되면은 후추, 소금 이렇게 많이들 쓰시는데 뭐 치즈를 그렇게 많이 먹지 않기도 하고 치즈는 그냥 그 컬리나 이마트에서 산 그 치즈, 그리고 제가 지금 말돈 소금을 쓰는데 외게다가 담아놓은 이유가 이거는 암염이 아니라서 그 입자가 작아서 그라인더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전동 그라인더보다 이렇게 손으로 하는 수동 그라인더가 훨씬 더 뭔가 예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결론은 수동 그라인더를 샀다. 근데 이거 보자마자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무조건 사야겠다고 생각하고 바로 사버렸어요. 이것도 뭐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짜자잔! 너무 이쁘죠? 보자마자 반했다고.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샀고, 요게 하나가 마샬라 컬러랑 그리고 요거 하나가 파슬리 컬러거든요. 주방에, 어두운 주방에 이렇게 딱 포인트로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샀고, 이거 열어가지고 여기를 채우면 되고. 어, 마음에 들어. 너무 귀엽죠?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이 그라인더를 사봤습니다. 그냥 온 것들 먼저 뜯으려고요. 저의 지인들이 찰떡 같은 선물을 보내줬는데, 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크구나. 나 이렇게 큰지 몰랐어. 이거 스탠리 텀블러인데 제가 집에 텀블러가 있는데 다 작아요. 근데 저 스탠리 텀블러 갖고 싶었거든요? 헉! 헐, 마음에 들어. 요거는 사봉 바디 스크럽인데 저 이것도 써보고 싶었는데 아저씨가 자꾸 안 된다고 해가지고 못 쓰고 있었던 거거든요? 안 된다는 게 좀 많은 그런 분이신데 향을 엄청 고민하다가 라벤더 애플로 구매를 해봤어요. 어우! 오늘 이걸로 샤워를 해봐야겠어. 이렇게 색깔이 다 너무 예쁘게 어울려서 뿌듯한걸? 제가 이거 누디스트로 컬러를 바꿨어요. 오! 벌써 이쁜 색이잖아. 은은하게. 아! 헐, 비누다. 헤라 비누. 헤라 비누 냄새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엄마 집에 가서 꼭 훔쳐오는 헤라 비누. 그리고 요거 프라다리 시엔느. <gasps> 선물해준 언니가 여기 각인도 해줬어요. 해그. 너무 예쁘죠? 아, 이렇게 리필이구나. <gasps> 이거 아까워서 나 어떻게 써? 어? 어, 딱 요런 색. 헉, 너무 예쁘다 이거. 헐, 마음에 들어. 몰골이 이래서 조금 그렇긴 한데 한번 발라볼게요. 음! 여기다가 발라주는 거지. 거울을 보고 와야겠어요. 올리브영 그 상품권 선물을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올리브영도 한번 털려고요. 아저씨 선물만 남았는데 사실 아저씨 선물은 이미 진작에 한번 제가 받았어요. 생일 선물을. 근데 이번에 백화점 갔다가 보더니 너무 잘 어울린다고 해가지고 사줬어요. 짜라란!
불가리입니다. 불가리인데 이제 그 전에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산 이 샴푸. 이 샴푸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두피가 엄청 그 지성인데 향도 좋고 되게 좋더라고요. 요거 샀고, 따다단! 향수예요, 향수. 불가리 향수를 샀는데 저는 그 베르가못 향으로 샀고요. 매그니파잉 컬렉션 해가지고 이렇게 조그만한 향수 샘플이랑 십 밀리리터짜리 이것도 같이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헉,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무슨 캔디같이? 근데 이게 향이 진짜 더 대박이야. 아! 아, 향 너무 좋아. 제가, 아, 내가, 제가 이런 향을 좋아하나 봐요. 좀 다르긴 한데 제가 저번부터 그 반클리프 네롤리 향수 되게 좋다고 했잖아요. 이건 그거랑 다른 향인데 비슷한 느낌이다. 이 향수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가서 꼭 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저의 마음으로는 가을, 겨울에는 반클리프 네롤리 향을 쓰고, 그리고 봄, 여름에는 이 베르가못 향을 쓸 것 같아요. 이 케이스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이게 제가 자주 쓰고 다니는 안경인데, 이게 안경을 쓰고 다니다 보면은 이 귀 뒤에 여기가 좀 아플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나가서 썼다가 벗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가방은 작은데 맨날 이 케이스를 들고 다니기가 되게 불편했거든요. 이게 들어가지 않을까 하고 딱 넣어봤는데 웬걸? 딱 들어감. 그래서 이 파우치가 <laughs> 향수도 마음에 들지만 파우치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 옷인데 아저씨가 꼭 자기 것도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냥 빠르게 해볼게요. 좀 귀찮은데 지금. 아, 진짜 왜 자꾸 자기 거를 해달라고 하는지 진짜 모르겠어. 이거 이번에 나이키에서 아저씨가 반팔을 샀는데 이 모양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시스템 옴므 기본 남자 반팔티인데 이게 뒤에 이렇게 V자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옴므 찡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아저씨가 아주 포인트를 싹싹 긁어 모아서 저렴하게 산, 혹시 구 엔년생 분들 캐스퍼 아시나요? 제가 어렸을 때 캐스퍼 되게 좋아해가지고 제가 캐스퍼 팬티 <laughs> 출신인데, 근데 유니클로 갔는데 이 캐스퍼가 있길래 여름에 집에서 반팔로 입으려고 샀습니다. 또 잠옷인데 여름 잠옷이에요. 이런 거는 있을 때 빨리빨리 사야 돼. 나중에 살라 그러면 없어. 톤 다운된 하늘색에 이렇게 크림 색깔 삥줄이 들어, 들어가 있고, 근데 저는 잠옷 엄청 크게 입는 거 좋아해가지고 엑스라지 사이즈로 샀어요. 근데 사실 이거 엑스라지 사이, 엑스라지 사이즈 별로 크지도 않아요. 그래서 엑스라지 사이즈로 샀고, 짜란! 이것도 잠옷입니다. 이거 그 롯데백화점 갔다가 팝업을 하더라고요. 포레난나 장, 잠옷인데 너무 예쁘죠? 이게 그 거즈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부드럽고 제가 <laughs> 가지고 있는 잠옷 중에 제일 비싼 잠옷이에요. 그래서 아저씨를 꼬셔가지고 하나를 샀고요. 이렇게 바지, 긴 바지랑 여기에는 포레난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잠옷이 되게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잠옷 좋아하시면은 이십구 센티미터 혹시 브이아이피시면은 또 십오 퍼센트 할인이 되니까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사는 거를 추천드려요. 티를 하나를 추천을 드리자면 이거 라룸 건데 이거는 제가 언제 샀지? 예전부터 사가지고 계속 잘 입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로 웬만하게 마음에 들지 않는 이상 똑같은 컬러 재구매는 진짜 안 하는 편인데 이 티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렇게 두 개를 더 샀어요. 하얗게 입고 싶어가지고 이 티를 하나 더 구매를 했고 회색으로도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아직 구매를 안 해보신 분이 있다면 구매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진짜로 너무 잘 입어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 이게 뭐냐면 <laughs> 제가 저번에 청소기 모터 고장냈다고 했잖아요. 청소기를 바꾸고 싶었지만 예, 누구의 반대로 의해서 실패하고 이 앞에 부분만 샀어요. 저희 거보다 좀 더 최신형으로 샀어요. 슬프고 웃긴, 웃긴 소식을 알려드리자면 저희 집 청소기는 베이지색이에요. 근데 제가 산 청소기 헤드는 <laughs> 초록색이죠? 이게 맞는 게 요 색이랑 약간 하늘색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샀어요. 어쩔 수 없지 뭐. 네, 뭐 잘 맞네요. 좀 많이 웃기긴 한데 어쩌겠어요. 까? 오! 불빛도 나옴! 이게 할인해서 얼마였더라? 이만 얼마가 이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의 언박싱 끝!